예, 성도 여러분 밤사이 주무셨습니까? 또 복된 새날이 밝았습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 예배자로 나갑니다. 이백 장, 이백 장 예전 찬송 이백삼십오 장입니다. 달고 오묘한 그 말씀 찬양드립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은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 이천이십사년 시월 이십오일 금요일 새벽 하나님 주신 말씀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누가복음 삼 장 칠 절에서 십사 절 봉독에 올립니다. 요한이 세례받으러 나아오는 무리에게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에게 일러 장차 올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 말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무리가 물어 이르되 그러면 우리가 무엇을 하리이까? 대답하여 이르되 옷 두 벌 있는 자는 옷 없는 자에게 나눠줄 것이요 먹을 것이 있는 자도 그렇게 할 것이니라 하고, 세리들도 세례를 받고자 하여 와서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부과된 것 외에는 거두지 말라 하고, 군인들도 물어 이르되 우리는 무엇을 하리이까 하매 이르되 사람에게서 강탈하지 말며 거짓으로 고발하지 말고 받는 급료를 족한 줄 알라 하니라. 아멘. 예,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예비하는 자였는데 어떤 부분에서는 예수님보다 더 독하게 <laughs> 설교했습니다. 예, 세례받으러 나오는 무리들을 향해서 독사의 자식들아 이렇게 외쳤다고. 왜 그랬겠습니까? 이런 독사는 물론 어떤 민족들은 뱀을 신으로 숭배하는 그런 민족도 간혹 있긴 합니다만 대부분 나라들에서 뱀이라는 건 상징적으로 아주 악의 대상이거나 또 진리에 대한 반역이나 이런 뜻으로 상징됩니다. 뱀이 좋은 뜻으로는 쓰이지 않죠. 근데 요한은 세례받으러 나오는 이 사두개인, 바리새인 같은 위선된 종교 지도자들뿐 아니라 백성들 향해서 독사의 자식이라고 부른 이유가 뭘까요? 그건 세례는 받으러 나왔다면 바리새인 같은 사람들이 세례받으러 또 왜 왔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세례받으러 나오긴 했는데 한 가지가 없었어요. 뭐가 없었느냐? 진실된 회개가 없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남들 세례받으니까 나도 받자. 요즘 말로 하면 세례요한이 무슨 아이돌 가수처럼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너도 나도 가보자 이래가 나왔는데 그 자기도 따라왔겠죠. 그래 형식적인 세례받는 데만 신경을 쓰고 회개는 관심이 없다. 그걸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불렀습니다. 물론 그 이면에는 형식적인 또 예배, 뭐 그때 성전의 제사겠습니다만 또 형식적인 예배 준수, 율법 준수, 또 거기다 또 남들에게 인정받고 싶은 명예심은 가득 찬 그런 악한 생각들을 지금 요한이 비판한 겁니다. 세례받는 행위보다 더 중요한 건 회개다. 회개 없는 예배는 헛것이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게 정말 중요한 신앙 고백이고 가르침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도 참된 성도라는 건 형식적인 예배나 뭐 형식적인 교회 생활이 아니고요. 진정으로 죄를 자백하는 회개의 삶이 있어야 합니다. 매일매일의 삶에서 자기 반성이 있어야 되고, 그 회개가 되려면 그게 이론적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첫째, 하나님에 대한 신앙 고백이 있어야 되고, 두 번째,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볼 줄 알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볼 줄 아는 힘, 그걸 성경적 용어로 뭐라고 합니까? 겸손이라 합니다. 그게 겸손의 개념이에요. 사람이 하나님 앞에조차도 자기를 볼 줄 모르니까 회개가 안 되는 거죠. 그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볼 줄 모르는 걸 성경적 용어로 교만이라 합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도 부디 교만한 존재가 되지 말고 어떻게 하든지 겸손한 자가 돼서 외모를 보시지 않고 우리 인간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진정한 회개를 통해서 우리 예배가 하나님 앞에 열납되는 뭐 생명 있는 예배 드리는 성도 되기를 바랍니다. 자, 이 진실한 회개는 없이 형식적으로 세례받으러 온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아주 그들의 뼈아픈 얘기를 합니다. 유대인들 들으면 정말 기분 나쁜 말인데, 너희들이 마음속으로 아브라함 우리 조상이다, 다윗이 우리 왕이다, 이런 말 하지 말아요. 그거보다 정말 중요한 회개 합당한 열매를 맺는 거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 자손이라는 건 유대인들에게 자기들의 정통성뿐만 아니라 어, 자기들은 하나님 앞에 택함받은 선민 백성이다. 선민이란 택함받은 백성, 선민의식에 대한 굉장히 중요한 근거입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는 것. 그러니까 아브라함 후손이라고 구원이 보장되지 않는다. 내적으로 변화되고 회개를 통해서 변화된 삶을 살지 않으면 아브라함 자손으로 저절로 구원받는 거 아니란 거예요.
그 세례 요한은 아브라함이 자기들 조상이라는 것 때문에 자동적으로 하나님 진노로부터 안전할 것이다. 그게 당시 유대인들이 가지고 있었던 종교관이고 어, 심판관이고 구원관이었습니다. 그걸 완전히 무너뜨렸다고요. 아브라함 자손이라고 무조건 구원 못 받는다. 아, 그거는 유대인들에게 심각한 도전이죠. 회개를 통한 삶의 변화가 없으면 아무리 조상들이 믿음이 좋았다고 해도 내가 저절로 구원받는 거 아니다. 부모가 믿음이 좋다고 자식이 저절로 구원받는 거 아닌 거와 똑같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느냐? 그건 당연히 고배, 고민되는 부분 아니겠습니까? 우리 삶의 내면의 변화는 외면의 바깥으로 행동의 변화로 드러나야 된다. 마음으로만 회개했다 그러는데 삶이 안 변해. 그럼 그건 가짜 회개죠. 회개가 그럴 수는 없죠. 회개가, 회개는 물론 마음에 일어나는 변화입니다. 영혼이 새로워지는 거라고 지난주 설교에 들었는데, 그렇게 새로워진 영혼을 가지고 그러면 새로운 삶을 사는 거죠. 그렇게 하지 않는 자들이 어떻게 하느냐. 지금 심각하게 경고하죠. 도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다. 그 좋은 좋은 열매 맺지 않는 나무는 다 찍혀서 불에 던져질 것이다. 이 도끼나 불은 하나님의 심판을 가리키죠. 그 좋은 열매 맺지 않는 나무는 지금 유대인들 말하는 거 아닙니까? 회개하지 않는 유대인들. 그 요한의 이 강조점은 회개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 그걸 강조합니다. 이거는 궁극적으로 뭐 이후에 예수님 재림할 때 있는 인류에 대한 모든 심판도 되겠습니다만, 일 차적으로는 에이디 칠십 년에 이 로마 티투스 황제, 그때는 장군입니다만 황제에 가지고 예루살렘이 멸망당해서 이천 년 가까이 나라 없이 떠돌아야 되는 비극의 상징을 말합니다. 미리 예언한 거죠. 궁극적으로는 최후 심판이겠습니다만, 어쨌든 참된 회개의 열매를 맺지 못한 자들은 이렇게 이 땅에서도 망하고 이후에 최후 심판으로 지옥에, 지옥의 그 불에 떨어진, 던져질 것이다. 그걸 강조했어요. 이 말씀의 핵심은 신앙이 요구하는 정말 중요한 건 진정한 회개라는 거예요. 진정한 회개. 세례요한이 지금 그걸 강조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예수님의 가르침이 아주 일맥상통하죠. 예수님도 회개를 굉장히 강조했고 심판의 중요성을 가장 많이 말씀하신 분은 예수님이십니다. 회개 없는 신앙은 하나님 앞에 징벌을 받고 영원한 심판에 떨어진다는 다양한 설교하신 분은 예수님이세요. 그럼 이 변화된 모습, 내면의 변화가 바깥의 행동으로 나타날 때 하나님의 심판에서 자유로울 수 있다.
진정으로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자들에겐 하나님의 소망이 있고 희망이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 개개인의 성도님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삶 가운데 신앙을 생활하는데 신앙에 방해되는 것들, 어떤 죄된 요소가 있습니까? 좌절하거나 절망하거나 자포자기하지 말고 정말 더 좋은 신앙의 열매를 맺고 마음의 열매를 맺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기를 바랍니다. 자, 세례요한이 이렇게 심각하게 도전하고 경고하니까 어, 이 말을 듣는, 설교 듣는 유대인들 고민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당연히 묻습니다. 베드로가 회개하라고 이렇게 설교했을 때도 삼천 명, 오천 명이 똑같은 반응했는데 우리가 어찌할꼬? 그런 고백이 나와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이 고백이 나와야 되는 거죠. 그건 마음에 이미 회개가 일어난 증거가 아닌가 싶습니다. 우리 마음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렇게 스스로 되묻는 것. 물론 그렇게 마음에 생각만 하고 행동하지 않고 회개하지 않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런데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나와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정말 참된 회개를 할 수 있습니까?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습니까? 오늘 세 가지 질문이 주로 있는데 일반인들은, 일반인들에겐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옷을 두 벌 가진 사람 있느냐? 없는 사람과 나누라. 그 먹을 것도 마찬가지다. 너에게 먹을 것이 여유가 있으면 부어라 마셔라 하지 말고 옆에 있는 사람과 나누라. 경제적으로 이웃과 함께 나누라는 거예요. 그 형식적인 제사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웃에게 참된 사랑과 자비를 베푸는 것, 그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 정상이다. 회개에 합당한 열매란 거예요. 이 옷이란 것은 남자든 여자든 공통으로 입는 옷을 말하는데 속옷을 말합니다. 당시 좀 여유가 있고 부유한 자들은 추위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두 벌의 속옷을 입었다고요. 그렇게 그럼 여유가 있잖아요. 그 한 벌의 여분을 가지고 지금 옷 속옷이 없어서 벌벌 떨고 있는 너 이웃에 함께 나누라. 자발적인 구제, 구제를 말하는 거죠. 왜? 우리 가진 모든 것이 내가 돈 벌어서 내가 노력해서 벌은 것이만 하나님이 주신 거니까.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좋은 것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고 우리는 청지기일 뿐이니까 내가 가진 소유로 이웃과 나눔으로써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라. 그것이 회개에 합당한 열매다. 그렇게 일반인에게 말했습니다. 세리들도 나왔습니다. 세리들. 이 세리들은 유대인들에게는 매국노 같은 존재고 죄인의 대명사입니다. 근데 중요한 것이 있죠. 세리와는 세리들이 나오는 걸 금하지 않았습니다. 일반 바리새인들이나 유대인들은 세리하고는 밥도 안 먹고 말도 안 섞었다고요. 세리와는 그러지 않았어요. 그 세리들은 우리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라고 물었을 때 이게 굉장히 중요한 세리요한의 가르침이 있는데, 너희들은 세리는 매국노고 나쁜 직업이니까 당장 세리를 그만두라. 그리고 다른 직업을 찾아봐. 정당한 노동을 해서 먹고 살아야지. 이런 말을 안 했다고요. 굉장히 중요하죠.
너희들이 일정한 정해진 세금에 더 받지 마라. 세리란 직책은 아주 힘든 직업이다. 누군가는 해야 되는 직업이다. 그렇다면 정확하게 정직한 세리가 돼야 된다. 정직한 세리. 그걸 강조한 거예요. 지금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어떤 직업이든지 모든 직업에 문제가 있을 수 있죠. 근데 누군가 해야 한다면, 아, 그건 나쁜 직업이니까 신앙인으로서 그런 직업은 갖지 마라, 이렇게 말하면 안 되고, 우리가 거기에 들어가서 그렇게 부정축재하는 그런 직업이라면 가서 우리가 정직한 직업이 돼야 된다. 그게 지금 우리 기독교인의 굉장히 중요한 직업관입니다. 당시 이 세리들은 로마 정부에 대가를 지불하고 이 세금 징수권을 따온다고요. 정부에서는 가장 많이 세금 내겠다고 약속한 사람에게 당연히 세금 징수권을 주겠죠. 그러면 이 세리장이 됩니다. 세리, 세금 걷는 권한을 가져온 사람. 그 세리장은 또 그 세금 걷는 권한을 또, 또 판매하는 거예요. 많은 또 돈을 그어가지고. 그러면 이 세리들은 어떻게 하느냐. 국가에 내야 될 세금의 몇 배의 세금을 폭리를 취해가지고 어, 백성들에게 엄청난 고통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미워할 수밖에 없고 어, 매국노라고 지금 욕할 수밖에 없죠. 그 세금을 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이게 심각한 문제였어요. 그래서 예수님께도 바리새인들이 와서 어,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게 옳습니까? 이렇게 물었던 이유 거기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직책을 이용해서 부당축재하지 마라. 부정축재. 그 다른 사람들 부담 주지 마라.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 직업을 그만두라고 내가 말하진 않지만 정직한 세리가 돼야 된다. 지금 우리 모든 직업을 가진 사람들에게 해당되는 거죠. 또 군인들이 찾아서 묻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때 이 요한이 이 그때 군인이라는 건 로마 정권에서 일하는 사람들 아닙니까? 로마 정권은 하나님 앞에 악한 정권이니까 당장 군복 벗고 군대, 군대 그만둬라. 뭐, 뭐 너희들 먹고 살 방법이 그거밖에 없냐? 왜 유대인들이 군인이 되냐? 여기 보면 군인들이 어, 세례받으러 온 거 보면 이때 군인은 이방인이 아닐 거라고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유대인 중에도 군인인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물론 이방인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분명히 요단강가에 세례받으러 나온 사람 중에 군인이 있었다는 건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 의미가 있죠. 그래서 요한이 군복 벗고 당장 제대하고 다른 직업 찾아봐라. 목동이 되든지 농사라도 지어라. 나쁜 직업에다 이래 말하지 않았어요.
군인이 되라. 그런데 정직한 군인이 되라는 거예요. 정직한 군인. 그 남의 그 강제로 빼앗거나 이유 없이 다른 사람 고소해가지고 그 사람 재산을 빼앗는 그런 악한 짓 하지 말고 나라에서 주는 월급, 그 봉급 받는데 만족해라. 그렇게 말했습니다. 당시 이 군인들은 어, 재산 소득 신고하는 과정에서 세리들하고 마찰이 많이 일어나니까 그때 군인이 동원돼 가지고 뭐 고문도 하고 뭐 강제로 재산 빼앗고 뭐 그렇게 강탈하는 짓을 많이 했단 말이에요. 얼마 전에도 그 뉴스 보니까 이 경찰들이 부정축재하고 나쁜 짓 해가지고 여러 명이 지금 감옥 갔다는 뉴스를 최근에 들었는데요. 똑같은 거죠 뭐. 그 답변의 요지는 무장해제하거나 군복무를 이탈하라 그렇게 말하지 않고 어떤 직업보다 군인들은 쉽게 죄를 지을 수 있는 그런 직업이었습니다. 신앙인도 그런 직업 가질 수 있고 가져야 한다. 나라 누가 지키냐. 그런데 그 직업 때문에 죄 짓는 일은 하지 마라. 정당한 군인이 되고 정직한 군인이 되라. 그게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다. 오늘 요한이 말한 이 말의 의도는 각 직종에 있는 직업인들에게 어떤 직업에 종사하더라도 선을 위해 일해라. 악을 위해서 일하면 안 된다. 그 요한의 말씀의 핵심은 이 모든 세 가지 대답은 사랑을 나타내라는 거 아닙니까? 이웃에 대한 사랑을 나타내라. 이 사랑의 실천은 우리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고 성령의 은혜가 있어야 되고 그리스도의 말씀의 은혜가 있어야 할 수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뭐 논리는 똑같은 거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 어떤 직업에 있든 그 직업에 충실하십시오. 그러나 정직한 직업인이 되시고 또 정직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바로 섬김으로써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생명이 있는 신앙인들 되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세례 요한을 통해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지 배웠습니다. 신앙생활이 위선적이 되고 형식적으로 되지 않기 위하여 우리가 매일매일의 삶에서 회개가 있어야 하고 또 참된 죄를 떠난 진정한 삶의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것을 또다시 깨닫습니다. 변화된 삶의 열매가 없다면 그 신앙은 헛된 것이고 하나님이 외면한다고 경고했습니다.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오늘 세례요한의 심각한 말로 백성들을 경고했는데 그 똑같은 경고가 우리에게 주어진 줄 믿습니다. 우리가 위선적이고 형식적인 종교인으로서 스스로 만족하는 어리석은 자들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위선에 빠지지 않게 해주시고 독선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어떤 직업을 가졌든지 그 직업 속에서 정직하게 행하고 그 직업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이웃 사랑을 실천하는 생명 있는 신앙인들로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앞에 정직한 성도가 되고 실천하는 신앙인이 되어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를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특별히 지금 투병 중이고 또 멀리 가족들이 수술도 받고 힘든 상황에 있는 여러 성도님들 힘든 상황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라고 내일 토요일입니다. 또 교회 오셔서 함께 예배드리고 교회를 돌보는 시간 갖겠습니다. 감사합니다.